소개드릴 차량은 포르쉐 파나메라 차량입니다. 2015년식 차량으로 현재 9만 1,000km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고급스러운 다크 블루 색상의 차량입니다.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베이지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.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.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. 일반상 주행거리는 91,222km입니다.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어라운드 뷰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. 붙여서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전동 트렁크가 주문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